안녕하세요. 1단지 부동산 공인중개사 장윤정입니다. 네, 오늘은 중계역에서 주공아파트 1단지까지 한번 걸어볼게요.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좋죠? 네, 1단지는 중계역에 가까워요. 도보로 3분에서 5분 정도 걸리는데 제가 지금 한번 시간을 재어볼게요. 네, 이렇게 걷다 보면 지금 이쪽에 보면 자전거 같은 거 많이 나와 있죠? 네, 왼편으로 보시면은 당현천이 나오는데 여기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이용합니다. 이쪽에 보면 지금 꽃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심어놔서 주말에는 이쪽에 산책하기도 좋고 운동하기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네, 이쪽으로 직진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오른쪽을 보시면 저 위에 파란색 건물, 거기가 백병원이고요. 왼편이 보면 하라프라자가 있어요. 지금 동일로 이쪽 주변으로는 상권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이 하라프라자 건물에는 뭐 지하엔 PC방 같은 것도 있고 1층에 홈플러스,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나오셔서 뭐 생활용품이나 뭐 그런 것들 사시는 거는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네, 백일동이 보이면서 바로 헌혈의 집을 지나 그 안쪽으로 들어온 거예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백일동이 보이실 거예요. 네이버 지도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아까 출발했던 지점은 중계역의 여기 6번 출구예요. 네, 여기서 계속 직진을 했었고, 이쪽이 이제 당현천 이제 걷는 길, 네, 그쪽 보셨고, 조금 내려오다가 이 건물이 이제 하라프라자의 1층에 홈플러스가 있어요. 네, 여기서 계속 직진을 했었고, 여기가 이제 헌혈의 집, 네, 헌혈의 집에서 조금 직진하다가 이 안쪽으로 들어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안쪽에서 아파트 사이길로 이제 들어가면 여기가 101동, 102동, 103동, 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세요. 중계에서 걸었더니 3분에서 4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네, 상계 주공아파트 13평 입주 매물, 네, 주공 1단지가 지금 현재 5억 5천, 주공 4단지가 5억 6천, 주공 6단지가 5억 9천 5백에서 6억 2천입니다. 각 세대수가 2000세대가 넘긴 하지만 13평 세대수는 한 200에서 250세대 정도밖에 안 돼서 13평 소형평수가 조금 물건들이 좀 귀한 편이죠. 네, 현재 1단지 매매 5억 5천, 101동 9청이 추천 물건입니다.
네, 대지 지분이 7.51, 실평수가 9평이에요. 그리고 전체 2060세대 중에 13평 같은 경우는 200세대 정도, 그리고 5층에서 15층까지 되어 있는데 101, 102, 103동은 12층이 탑이에요. 네, 6단지보다는 용적률이 지금 1단지가 176%라 사업성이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네, 상계 주공아파트 13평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여러분 매물 보신 거 어떠셨어요? 네, 강력하게 추천 물건입니다. 네, <laughs> 13평 같은 경우는 지금 매물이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가격대가 이제 6억 이하의 매매를 찾기가 이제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네, 혼자 사신다든가 뭐 어르신들이 혼자 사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구조로 나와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 미리 연락을 주셔야 좀 예약이 가능한 물건이고요. 네, 현재 101동 9층 매매 5억 5천. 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행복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매물 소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